전라북도에서 20년 넘게 부동산 경매 현장을 누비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돕고 있는 한국경매 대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전주 덕진동의 유토피아 아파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40866호이고 전주법원에서 6월 23일에 진행합니다. 감정가는 2억 2,100만 원이고 1차는 유찰되어 2차 경매 최저가는 1억 5,470만 원입니다. 덕진동 유토피아 아파트는 5개 동 240세대 규모로 1989년 건축된 아파트입니다. 36년이 됐으니 연한은 상당히 오래되었으며 현재 이 아파트에는 가로정비주택 사업에 관한 현수막이 걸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101동이고 총 5층 중 5층으로 꼭대기 층입니다. 면적이 넓습니다. 전용 면적이 32평이고 공급 면적은 41평형입니다. 위치를 보겠습니다. 덕진동 2가의 북동쪽 끝에 위치하며 덕일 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소재합니다. 가까이에 송천 센트럴파크가 위치해 있으며 특히 바로 옆으로는 전주천이 흐르고 있어 운동이나 산책하기에도 참 좋은 조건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이번 물건은 현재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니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세부 내용 및 시기 등 자세한 정보를 미리 확인하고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신속하게 진행되는 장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 추진되기까지 세를 놓기가 쉽지 않아 공실로 유지해야 할 수 있음을 감안해야 합니다. 동일 면적의 매물 현황을 보면 2억 중반대에 나와 있습니다. 전주 덕진동 유토피아 아파트 101동 5층 41평형이 감정가 2억 2,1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6월 23일 최저가 1억 5,470만원으로 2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과 비교했을 때 감정가도 저렴한 것으로 보이고 더욱이 최저가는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저는 법원에 정식으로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고객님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부동산 경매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유토피아 아파트 경매를 비롯하여 전라북도 내 모든 경매 물건에 대한 전문적인 상담부터 권리 분석, 현장조사, 입찰 대리, 낙찰 후 처리, 그리고 명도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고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보다 낮은 실비 수준으로 고객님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20년 이상의 풍부한 경험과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최고의 결과를 약속드립니다. 관심이 있는 분은 전주법원 앞 한국경매로 연락주세요.